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엠에프엠 코리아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테마는 패션 의류가 있습니다. 엠에프엠 코리아는 이천이 년 설립, 이천이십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편조 의복 제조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아시아 및 북중미의 생산 네트워크를 통해 씨엠티, 커트, 메이크, 트림 방식으로 의류를 제조하여 수출 중 주요 생산 브랜드로는 에로파스텔, 벤즈, 나우티커, 럭키 브랜드, 브록스 브러더즈, 부트바운, 포레버 이십일 등이 있으며 동사의 주력 제품은 니트, 니트, 류임. 엠에프엠 코리아는 패션 의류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엠에프엠 코리아 테마, 패션 의류 엠에프엠 코리아, 패션 의류 주식, 스윙 매매, 박스권 기업 개요. 해외의 의류업체로부터 주문을 받아 오이엠 및 오디엠 방식으로 납품하는 수출 전문 기업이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신한제 오 호 기업인 수목적 주식회사와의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멕시코, 베트남, 과테말라 등에 소재하고 있는 자회사 및 협력업체를 통하여 면의류를 생산하며 미국에 소재한 자회사 엠아이에이즈 패션을 통하여 판매하고 있음. 주요 생산 브랜드로는 에로파스텔, 벤즈, 나우티커, 럭키, 브록스 브러더즈, 포레버 이십일, 부트바운 등이 있음. 재무 글로벌 경기 둔화의 영향으로 패션 의류 판매가 감소한 바 주요 고객사향 오이엠 오디엠 수주 감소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주요 원재료 가격 하락의 영향으로 원가 구조가 개선된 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되었으나 금융수지 및 기타 수지 저하로 순손실 규모 확대되었음. 미국의 캐주얼 스파 브랜드 소비 증가에 따른 주요 바이어의 수주 회복이 기대되는 바 매출 회복 전망되며 락커 스탁 및 원스톱 시스템에 따른 생산 효율성 증대로 수익성 개선 전망. 패션 의류 관련주 엠에프엠 코리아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기준 장마감 엠에프엠 코리아의 시가총액은 삼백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오백삼십구 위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삼백이십칠만 이천구백구십삼 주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피이알은 엔에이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칠 점 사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육십팔 점 사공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십이 원, 비피에스는 천오십팔 원, 피비알은 영 점 칠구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 년 십이, 이백육십일 원, 이천이십일 년 십이, 칠백오십사 원, 증가율 백팔십팔 점 팔팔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십이 원, 증가율 구십팔 점 사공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 삼십육 원, 증가율 이백 점 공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 년 십이, 이십일 점 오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십이, 오십팔 점 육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일 점 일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 삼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일 배, 팔백육십팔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삼십팔억 원, 백오십오억 원, 십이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오십이억 원, 백칠십오억 원, 육억 원입니다. 엠에프엠코리아의 재무를 보면 최근 삼 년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재무 상황은 해당 종목이 현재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나 안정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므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삼백삼십 점 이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구백사십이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구십일 점 이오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간 매출 채권 증가율 십팔 점 오삼 퍼센트 사인보다 직전 대비 증가율 육천이백오 점 공 퍼센트 이 높아 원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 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현금 흐름, 재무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차트 분석. 우선 오늘 국내 지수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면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칠백삼십칠 점 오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구구 영 점 사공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지수는 현재 구백십삼 점 육구로 나타나 있으며 전일 대비 구 점 칠일 더하기 일 점 공칠 퍼센트 사인 상승했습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칠백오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육백구십 원보다 십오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육백칠십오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종가는 칠백오 원이며 엠에프엠 코리아의 주가는 현재 이십 일 이동 평균선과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하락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일반적인 평균 수준보다 낮은 수준에 위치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엠에프엠 코리아의 종가는 칠백오 원이며 엠에프엠 코리아의 현재 주가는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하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이백사십일, 사백팔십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팔십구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육 점 칠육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엠에프엠 코리아는 거래량 삼백삼십삼만 이천육백삼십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천사백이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오십오만 칠천백이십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십육만 천구백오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삼십팔만 팔천구백사십육 주, 한국증권에서 삼십칠만 사천육백육십칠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삼십일만 이십칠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오십구만 팔천육백십삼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오십삼만 이천이백팔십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십사만 이천사백사십 주, 제이피모간에서 삼십만 삼천삼백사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삼십만 천사백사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오 점 구구 퍼센트, 은 육십사만 팔천백삼십팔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천사백사십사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엠에프엠코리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패션 의류 관련주 엠에프엠코리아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